미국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단어 중 하나는 아메리칸 드림입니다. 누구나 꿈을 갖고 열심히 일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나라라는 뜻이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가난한 이민자도 꿈을 가지고 쉬지 않고 노력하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나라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 꿈을 쫓아 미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방 후 발전 속도만 놓고 보면 대한민국은 미국 부럽지 않은 성공 신화를 만들어 온 자랑스런 나라입니다. 그 이면에는 뼈아픈 과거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밤낮 없이 일해온 아버지와 형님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무신 신고 다니던 사람들이 자가용을 타고 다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정부의 역할은 이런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뒤에 서 있는 역할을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자유를 최고의 가치로 두고 방해되는 일만 하지 않고 도와주는 것에 그칠 때 가능한 일입니다. 발전 과정에서 부딪힌 적지 않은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재벌 체제라는 것도 참아 넘긴 건 이런 배고픔보다 성장이 가져오는 이득이 큰 것임을 암묵적으로 동의하는 선에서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가진 것이 없는 2030 세대에겐 이런 가치가 기회로 느껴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가끔 진보라는 이름으로 기본적인 자유마저 억압하려는 자들이 너무 득세하는 비상식적인 세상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월급 한번 제대로 받아보지 않고 규제를 미덕으로 생각하는 자들이 세상을 바꾸겠다고 합니다. 개인의 자유는 침해하지 않고 지원을 해줘야 하는 작은 정부가 아니라 사사건건 국민 대부분을 차지하는 하향 평준화된 기준으로 끌어내리기 위해 온갖 규제를 일삼으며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전문 정치 선동꾼들이 세상을 이끌어가려고 합니다. 지난 정부의 최저임금까지 마음대로 정하고 휴폐업도 강제로 하고 마치 중국처럼 되는 것이 목표인 것처럼 하던 정부로 인해 너무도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분야별로 세계적인 수준에 오른 것들마저 다 뒤엎어버리고 하향 평준화하는 정책을 펼친 것이 최근 국내외 시장에서 내려앉은 기업 경쟁력의 현실입니다. 국민 70%가 대학 교육을 받는 세계적으로 똑똑한 국민들을 마치 가재, 금붕어 취급하며 비전문가들이 쟁쟁한 전문가들을 겁박하면서 이끌고 가는 웃기는 세상으로 가려하고 있습니다. 종북 주사파들이 중국을 따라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좌파들의 최종적인 목표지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김정은의 나라 북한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김정은이 김치공장부터 핵미사일까지 다 지도해야 겨우 돌아가는 지구상 가장 비효율적인 나라가 되는 것이 그리 먼 일이 아닌 이유입니다. 인구가 줄어도 기술적인 진보가 가져올 수 있는 세상은 이전보다 풍요롭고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튀는 것 하지 말고 뺏어다 주는 떡고물이나 먹고 따라오라 외치는 양아치안들을 더 이상 발 붙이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공정한 기준이 있고 그에 따라 열심히 일할 때 그에 맞는 성공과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은 기성세대보다 젊은 2030들에게 더 중요한 이유입니다.